대한민국 근현대사를 성경적 세계관으로 알리고 전하는 대한역사문화원의 한국 근현대사 바로알기 특강입니다.
자유를 위해 싸우다 세 번째 이야기. 외교 독립운동으로 대한의 독립을 이끈 이승만 박사의 이야기입니다. 이승만 박사는 교육과 언론을 통해 교민들을 계몽하는 일에 전념했습니다. 그러는 동안 막역 지우였던 이 박사와 박용만은 점점 원수가 되어가고 있었습니다. 바로 독립의 방법론이 문제였습니다. 이승만 박사는 독립을 위해 먼저는 동포들이 지식과 실력을 갖추는 것과 미국과 같은 강대국가의 외교를 통해 그들의 힘을 빌려야 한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박용만은 군대를 양성해 무력으로 일본과 맞서야 한다는 생각이 확고했습니다. 이렇게 하와이에는 대한의 독립을 두고 이승만 박사의 외교 독립론과 박용만의 무장투쟁론이 팽팽한 대립구도로 형성되었습니다. 이승만 박사가 박용만의 무장투쟁론을 반대한 데에는 여러 이유가 있었지만 그중 가장 중요한 이유를 꼽자면 천팔백십팔 년 제정된 미국의 중립법 때문이었습니다. 그 내용의 일부를 요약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미국과 평화 관계에 있는 외국 군주의 영토나 지배자를 목표로 그곳에서 수행하려는 어떠한 군사적 원정이나 계획을 시작하거나 착수하거나 그 수단을 제공하거나 준비하는 자는 유죄이다. 둘째, 미국 관할 내에서 외국 군주, 식민지, 지역 또는 국민에 봉사하기 위한 임관을 수락하거나 이의사령을 한 모든 미국 시민은 중한 범죄를 범한 것으로 간주한다. 셋째, 모병하거나 스스로 입대하거나 입대할 의도로 관할권을 벗어나는 타인을 고용하거나 구하려는 자는 유죄이다. 넷째, 어떤 선박의 장비를 갖춰 무장시키는 자, 이를 시도하는 자, 또는 설비하거나 개조하거나 무장하는 데 고의적으로 관여하는 자는 유죄이다. 다섯째, 이러한 군함, 순양함, 기타 무장 선박의 화력을 증대, 증강시키는 자, 증대되거나 증강하도록 조달하는 자, 또는 증대시키거나 증강시키는 데 고의로 관여한 자는 유죄이다. 여섯째, 세관원은 명백히 군사 목적으로 건조됐거나 장비를 갖춘 모든 선박은 압류한다.
당시 일본은 미국과 평화관계였습니다. 그런데 일본을 공격하기 위한 군대를 미국 영토에서 양성한다는 것은 우리 동포들을 위험에 빠뜨리는 일이었던 것입니다. 당연히 군사를 모으는 것도 불가하고 훈련시켜도 그들을 싣고 적에게 갈 수조차 없는 것입니다. 즉, 미국의 중립법 아래서는 군대를 양성하는 일은 아무런 대안이 없는 일이었던 것이죠. 박사학위 논문의 주제가 전시 중립이었던 이승만 박사는 중립법의 내용과 미국 내 무장 독립군 창설의 위험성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었기 때문에 박용만의 무장투쟁론을 지지할 수 없었던 것입니다. 이승만 박사는 이렇게 말합니다. 얼마 안 되는 무력을 써버려 장래의 원기를 다 탕비해 놓고 앉아 만리같이 창창한 독립운동의 길을 어찌 하고자 하느뇨. 독립운동은 열정이나 의지로 하는 것이 아니다. 우리는 독립을 위해 싸우는 출발점에 있다. 앞으로 독립을 위해 긴 싸움을 해야만 한다. 열정만 앞세워 준비 없이 덤벼들면 결국은 독립을 얻을 수 없다는 말입니다. 당시의 국제 정세를 고려하면 이 박사의 주장이 대한의 독립의 가장 현명한 방법이라는 것이 확실해지면서 많은 한인 동포가 이 박사와 마음을 같이 하게 되었습니다. 하와이 한인 사회가 이런 갈등을 겪는 사이 세계 정세는 일 차 세계대전의 막바지에 다다르게 되었습니다. 일 차 세계대전이 끝나기 약 십 개월 전인 천구백십팔 년 일월 미국 대통령 우드로 윌슨은 미 의회 연두교서 연설에서 세계 평화를 위한 십사 개 조항을 발표했습니다. 그 내용을 요약하자면 이제껏 강대국들이 식민지를 점령하고 점령한 나라의 경제를 좌지우지하는 상황이었다는 것을 지적하면서 이제는 식민지 구조를 해체하고 국제 통상을 확대하는 새로운 국제 질서를 만들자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그 새로운 국제 질서를 위해서 민족 자결주의 원칙을 제시한 것입니다. 각 민족은 자신의 정치적 운명을 스스로 결정하며 외부의 간섭을 받지 않아야 한다. 식민 지배를 당하던 약소 민족들은 윌슨의 민족 자결주의를 자유를 되찾을 신호탄으로 여겼습니다.
천구백십팔 년 십일월 드디어 일 차 세계대전이 막을 내리면서 이듬해인 천구백십구 년 일월 파리에서 전후 처리를 위한 강화회의가 열리게 되었습니다. 미국 내 한인 독립운동 단체들 역시 이 기회를 놓칠 수 없었습니다. 천구백십팔 년 십일월 이십오일 안창호는 대한인 국민회 중앙총회 임시협의회를 소집하여 이승만, 정한경, 민찬호를 파리 강화회의의 한인 대표로 파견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이승만 박사는 천구백십구 년 일월 육일 하와이를 떠나 육 년 만에 미국 본토를 밟았습니다. 그러나 이 박사의 마음은 편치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일본이 승전국의 일원이었기 때문이었죠. 일본과 평화관계에 있는 미국이 일본의 식민지인 한국 대표를 파리 강화회의 정식 멤버로 인정해 줄 리 없고 파리로 가는 여권조차 발급해 주지 않을 것이 분명했으니까요. 이 박사의 염려는 적중했습니다. 일본의 방해로 여권을 발급받을 수 없게 되었고 결국 파리행은 좌절되고 말았습니다. 이 박사는 샌프란시스코, 엘에이, 시카고, 디트로이트, 뉴욕을 거쳐 필라델피아에 도착했습니다. 천구백십구 년 이월 십삼일 이승만 박사는 서재필을 만났습니다. 이날 이 박사는 서재필에게 필라델피아에서 한인대회를 개최하고 동포들이 독립기념관까지 퍼레이드를 하여 우리의 독립의지를 표명하자고 제안했습니다. 하지만 서재필은 이 박사의 제안에 즉각 동의하지 않았습니다. 삼월 구일 한국에서 삼일 운동이 발발했다는 소식을 전해 들은 후에야 이 박사의 제안에 찬성하게 되었죠. 최근 필라델피아 천구백십구라는 뮤지컬을 통해 많은 사람이 필라델피아 대한인 총대표회의에 대해 알게 되었는데요. 그 뮤지컬에서는 베네딕트라는 유대인 기자가 대한인 총대표회의를 주도한 것처럼 표현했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사실처럼 보이는 픽션이죠. 베네딕트는 그 자리에 참석한 많은 사람 중 하나였을 뿐입니다. 필라델피아 천구백십구 대한인 총대표회의를 구상하고 주도한 것은 이승만 박사였다는 것이 진실입니다. 이 박사가 백오인 사건으로 서울을 떠나면서 쓰기 시작한 이승만 일기를 보면 비록 간결한 기록이지만 이 박사가 필라델피아 대한인 총대표회의를 구상했다는 사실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한편 한국에서는 백오인 사건 이후 일본의 한국교회 핍박과 무단 통치가 극에 달했습니다. 천구백십구 년 삼일 운동이 일어납니다. 서울 전역에 만세의 함성이 울려 퍼졌고 남녀노소 모두가 저마다 손에 태극기를 들고 이 거룩한 만세 시위에 동참했습니다. 삼일 운동은 단 하루의 이벤트가 아니었습니다. 파고다 공원을 시작으로 다음 날은 서울역에서 그리고 전국으로 한인이 거주하는 세계 각지에 퍼져가며 대한독립의 간절한 소망을 세상에 선포했습니다. 여러분은 이승만 박사가 삼일운동에 아주 중요한 역할을 했다는 사실을 아시나요? 이승만 박사는 일 차 세계대전 종전이 임박해오자 국내외 독립운동가 동지들에게 궐기할 준비를 갖추라는 밀서를 보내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십일월 십일일 독일의 항복으로 일 차 세계대전이 끝나고 파리 강화회의 예비회담 의제 속에 민족 자결주의가 상정되었음을 확인한 이 박사는 곧바로 국내와 일본, 중국 등지의 독립운동가 동지들에게 민족 총궐기의 때가 왔다며 한국인의 독립의지를 드러낼 퍼포먼스를 일으키라는 지령과 밀서를 보냈습니다. 국내외 독립운동가 동지들에게 윌슨 대통령의 민족 자결주의 원칙이 파리 강화회의에 정식으로 제출되는 이 기회를 놓칠 수 없습니다. 일본의 노예 정책을 고발하고 한민족의 자주권을 회복시키는 기회로 만들어야 할 것입니다. 이에 미국 내 동지들도 구국운동을 추진하고 있으니 국내 동지들도 적극적으로 호응하여 독립운동을 벌여주기 바랍니다. 국내가 조용하면 우리가 파리에서 무슨 발언권이 있겠습니까? 혹자들은 이 박사의 삼일운동 개입을 허구라고 매도하며 진실을 덮으려 하지만 삼일운동의 시작점에 이 박사가 존재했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삼일운동 역사에서 이승만 박사를 빼놓을 수 없는 중요한 이유가 바로 이승만 박사의 저서 독립정신입니다. 이 박사는 독립정신을 집필하면서 백성이 깨어 있어야 독립이 가능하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독립정신을 집필하는 목적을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오로지 백성들의 정신 속에 독립의 의지를 심어주는 것이 무엇보다 시급하기 때문에 이 책을 황급히 쓴다. 이 박사는 독립정신을 통해 한국인들의 정신 속에 독립의 의지를 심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승만 박사의 독립정신은 대한의 독립을 위해 예비된 안내서였고 삼일운동의 출발점이었습니다.
미국에서 한인대회를 준비하고 있던 이승만 박사는 삼일운동 소식을 전해 듣고 대한인 총대표회의의 개최를 서둘렀습니다. 미 동부 필라델피아에서 열린 이 대회는 대한인 총대표회의라는 이름으로 천구백십구 년 사월 십사일부터 십육일까지 삼 일 동안 진행되었습니다. 필라델피아의 거리로 나온 한인 동포들은 대한의 비전은 미국과 같은 기독교 자유국가, 일본은 우상숭배의 나라, 그러므로 미국은 우리를 도우라 라고 외치며 우리의 독립 열망과 그 정당성을 표명했습니다. 삼일운동 이후 곳곳에서 대한의 독립을 도모하려는 임시정부가 세워졌습니다. 임시정부 중 가장 처음 수립된 노령 임시정부, 사월 십일일에 수립된 상해 임시정부, 그리고 이승만 박사를 집정관 총재로 임명하고 민주공화국의 형태를 갖춰 출발한 최초의 임시정부 한성정부를 비롯해 적지 않은 임시정부가 생겨났고, 그렇게 천구백십구 년 구월 십일일 모든 임시정부를 하나로 통합한 대한민국 임시정부가 탄생했습니다. 대한민국 임시정부는 대통령의 이승만 박사, 국무총리의 이동희가 지명되어 임정활동을 시작했습니다. 이승만 박사는 임시정부 대통령이 되었지만 외교적 독립운동을 위해 임정이 수립된 직후 바로 상해에 가지는 못했고 천구백이십 년 십이월에야 대한민국 임시정부에 합류하게 되었습니다. 이 박사는 상해에서 약 오 개월을 머물렀고 미국으로 건너와 워싱턴 디씨의 구미위원부를 개설하여 임시정부와 소통하며 외교 업무를 담당하며 독립운동을 이어갔습니다. 한인 동포들의 독립운동 역사 속에는 두 가지 독립노선이 팽팽히 대립하고 있었는데 바로 외교 독립과 무장투쟁 노선입니다. 두 독립노선이 어떤 결과를 가져왔는지 잠시 살펴보겠습니다. 천구백이십 년 초반까지 독립을 위해 싸우던 독립군의 수는 가장 강력한 병력을 가졌을 때가 약 삼천에서 오천 명 정도였고 그마저도 훈련도 제대로 못 받은 의병 수준이었죠. 반면 일본은 잘 훈련된 정예부대로 병력을 최대 칠백만까지 보유한 적도 있었습니다. 게다가 일본은 전투기며 항공모함까지 갖춘 세계적으로 삼 대 군사 강국이었죠. 이런 일본을 상대로 어떤 무장투쟁 독립운동이 전개되었을까요?
김상옥 의사는 천구백이십삼 년 일월 십이일 종로경찰서에 폭탄을 투척했습니다. 그 후 일본의 수배를 피해 은신하는 과정에서도 끊임없이 일본에게 타격을 주려는 시도를 멈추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안타깝게도 일월 이십이일 종로 효제동에서 일본 군경에게 포위된 김상옥 의사는 일본 군경 사백 명과 약 세 시간 동안 총격전을 벌여 일본에 강력히 저항하다가 결국 순국했습니다. 김상옥 의사의 용맹한 저항 정신은 너무나 훌륭합니다. 하지만 김상옥 의사가 순국한 후 남겨진 이들에게 일제의 탄압은 더 가혹해졌습니다. 홍범도 장군이 이끈 봉오동 전투는 열악한 상황을 극복하고 일본군 백오십칠 명을 사살하는 놀라운 전과를 거두었고, 김좌진 장군이 이끈 청산리 전투 역시 적은 수의 군인들이 지혜와 훌륭한 전략으로 일본군 천이백 명을 사살하는 놀라운 전과를 거두었습니다. 만약 영화로 이런 장면들을 봤다면 우리는 가슴이 뭉클해지는 감동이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런 승리 이후 일제의 보복 학살이 이어졌다는 것입니다. 청산리 전투로 천이백 명의 군사를 잃은 일본은 당시 많은 한인이 거주하던 간도 지역에서 보복 학살을 자행했습니다. 이 사건을 간도 참변이라고 합니다. 일제는 천구백이십 년 시월 구일부터 약 사 개월 동안 간도 지역에 살고 있던 한인들 약 삼만여 명을 학살했다고 추정됩니다. 특히 천구백이십 년 시월 구일부터 십일월 오일까지 약 이십칠 일 동안 한 달도 안 되는 기간에 약 삼천 명이 넘는 사람이 학살당했다고 하니 승리에 비해 돌아온 결과는 너무 끔찍했습니다. 청산리 전투 이후 독립군들은 대한독립군단을 조직하게 됩니다. 이제 전열을 가다듬고 다시 일본과 맞서기 위해 하나로 힘을 합할 필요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군대 조직이 잘 유지되려면 훈련 장소가 필요한데 때마침 소련은 자유시라 불리는 스보보드니의 대한독립군단을 위한 진지를 내어주겠다는 것입니다. 이 얼마나 반가운 소식인지. 대한독립군단 약 삼천오백 명은 천구백이십일 년 일월부터 삼월 사이에 자유시의 집결을 완료했습니다. 스보보드니 수라셰프카역의 급수탑 앞이 독립군단의 진지가 되었고 이제 이곳에서 일본과의 결전을 준비하기만 하면 되는 것이었죠.
그리고 삼 개월이 지난 유월 이십팔일 소련은 새 무기를 지급해 줄 테니 무장을 해제하라는 석연치 않은 제안을 해왔습니다. 뭔가 찜찜하긴 하지만 독립군단은 대부분 무장을 해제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날 오후 네 시경 소련 붉은 군대는 삼십여 문의 기관총으로 스보보드니 수라세프카역 급수탑 아래 독립군단의 진지를 아수라장으로 만들었습니다. 무장한 소련 붉은 군대와 함께 독립군단을 공격한 것은 고려공산당 이르쿠츠크파 오하묵의 자유대대였다는 것이 우리를 더 경악하게 만듭니다. 공산주의가 바로 그런 것입니다. 급수탑 아래 독립군 진지 양옆으로는 무장한 소련 붉은 군대와 고려공산당 자유대대가, 그리고 진지 앞뒤로는 철로와 제야강이 독립군단의 퇴로를 막고 있었습니다. 독립군단 삼천오백 명 중 구백육십 명이 그 자리에서 죽임을 당했습니다. 그리고 약 이천 명은 제야강에 빠져 죽거나 실종되고 포로가 되었습니다. 사실상 이날 대한독립군단은 완전히 와해된 것이나 다름없었습니다. 역사는 이 잔인한 학살을 자유시 참변이라고 부릅니다. 천구백이십일 년 유월 이십팔일 스보보드니시에서 일어난 자유시 참변은 일본과 비밀 합의를 맺은 소련 공산당과 이르쿠츠크 한인 공산당에 의해 대한독립군단이 몰살당한 사건입니다. 일본은 간도 참변으로 만족하지 못하고 또 다른 보복을 구상했고, 일제의 돈을 받은 소련의 붉은 군대는 이르쿠츠크 한인 공산당을 끌어들여 대한독립군단을 자유시로 유인해 잔인한 만행을 저지른 것입니다. 이로써 사실상 무장투쟁 독립운동은 막을 내리게 된 것이죠. 목숨을 걸고 무장투쟁으로 독립운동을 하신 많은 분의 숭고한 희생은 너무나 귀하고 감사합니다. 하지만 모두가 죽고 나라를 찾는다면 과연 무슨 소용이 있을까요? 국민이 있어야 나라의 독립이 의미가 있는 것 아닐까요? 이승만 박사는 무장투쟁으로는 독립하는 데 한계가 있다는 것을 이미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외교 독립만이 유일한 독립의 길이라 확신했죠. 일본을 상대로 무장투쟁을 벌인다는 것은 공연한 힘의 낭비입니다. 우리는 일본을 압박할 수 있는 강대국 미국을 상대로 일제의 부당성과 우리의 독립 열망을 전하여 독립을 얻어내야 합니다. 이것이 이 박사의 한결같은 생각이었습니다.
일본은 마치 골리앗과 같은 힘과 수백만의 군대를 가진 나라였고 우리는 물맷돌을 가진 다윗과 같은 처지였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아는 결과는 물맷돌을 가진 다윗의 승리입니다. 다윗은 자신의 힘으로 싸운 것이 아니라 전능하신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을 의지하여 승리를 얻어냈죠. 그처럼 한국은 자신의 힘으로 싸우려다가는 승산이 없고 우리를 도울 손길이 필요하다는 것을 이 박사는 확신한 것입니다. 하나님은 다윗의 손에 있는 물맷돌을 사용하여 골리앗을 쓰러뜨리셨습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께서는 이승만 박사의 손에 강대국이라는 물맷돌을 쥐어주시고 일본을 향해 던지도록 일하고 계신 것이죠. 그래서 이 박사는 외교 독립의 길을 걸어간 것입니다. 물론 처음부터 이승만 박사의 외교 독립 노선이 빛을 발한 것은 아니었습니다. 이승만 박사는 임정 대통령직을 수행하는 동안 미국 본토에 구미위원부를 설치하여 외교적 돌파구를 찾으려 노력했지만 실패의 쓴잔을 마셔야 했습니다. 그러나 천구백삼십삼 년 제네바에서 열린 국제연맹 총회의를 통해 외교 독립의 진가가 드러나기 시작합니다. 당시 일본은 만주사변을 일으켜 국제사회에 큰 충격을 주었습니다. 대한민국 임시정부는 이 박사를 한국의 독립을 탄원하기 위한 수석 특명 전권 대표로 임명하고 제네바 국제연맹으로 보냈습니다. 이승만 박사는 한국의 독립 당위성을 국제적으로 알리기 위해 천구백삼십삼 년 일월 오일부터 제네바에서 외교 독립 활동을 시작했습니다. 본회에 참석하지는 못했지만 이승만 박사는 신문과의 인터뷰, 방송 등을 통해 일본의 만행을 고발했습니다. 그의 그 인터뷰 기사가 라 트리뷴 도리앙이나 뉴욕타임즈에 실리며 반향을 일으켰습니다. 이승만 박사는 인터뷰마다 조선의 독립이 동아시아의 안정과 평화의 필수 조건임을 강조했죠. 이 박사는 국제연맹 총회에 참석한 사람들에게 나눠줄 소책자를 제작하여 당시의 만주사변에서 드러난 일본의 만행을 고발했습니다. 이 소책자는 한국의 독립이 만주 평화의 핵심이라는 주장을 담은 만주의 한국인들이라는 삼십오 쪽 분량의 영문 책자로 천구백삼십이 년 작성된 리튼 보고서의 내용을 발췌하여 코멘트를 달았습니다. 이승만은 이 소책자의 머릿말에서 출판 이유를 다음과 같이 밝힙니다.
이 소책자의 목적은 중국과 일본 간의 갈등에 대한 의사결정을 하기 위해 국제연맹회의에 참가한 각국 대표, 언론, 그리고 억압받는 사람들에 의해 정의의 편에 서고자 하는 모든 사람과 단체들이 극동의 문제에 대해 올바른 해결책을 마련하는 데 중요한 쟁점이라고 리튼 보고서가 지적한 한인 문제에 주의를 기울이도록 함이다. 이 박사는 국제연맹 사무국으로 하여금 각국 대표들에게 이 책자를 배포하도록 하는 한편 관련된 언론 인터뷰도 적극 수행하며 국제연맹 회원국 대표들과 미국, 유럽 기자들을 상대로 일본의 침략성을 고발했습니다. 결국 일본은 삼월 이십칠일 국제연맹 탈퇴를 선언하게 되었습니다. 이승만 박사가 제네바에 머무는 동안 이 박사 개인에게도 아주 중요한 일이 일어났죠. 바로 평생의 반려자 프란체스카 도너 양과의 만남입니다. 두 사람은 이듬해 부부가 되었고 프란체스카 여사는 이 박사의 아내이자 친구이며 조력자, 그리고 이 박사 전담 타이피스트로 이 박사를 도왔습니다. 대한의 독립은 무장투쟁으로 이루어낸 것이 아닙니다. 외교 독립이 가져다준 선물이었죠. 삼일운동, 필라델피아 대한인 총대표회의, 그리고 독립운동의 모든 현장에 이승만 박사의 눈물과 노력이 녹아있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리고 이 모든 일이 우연이 아닌 하나님의 섭리임을 깨닫길 바랍니다.